장면 하나 같이 보죠.
マリナちゃんいるし、嫌なことばっかって思ってたけど、でも。
어떤 느낌이 드나요? 겉보기에는 평범한 애니의 장면입니다. 하지만 카메라의 관점으로 보면 꽤 흥미로운 장면입니다. 이 장면을 다시 보기 전에 여러분들이 알아야 할 게 하나 있습니다. 카메라의 움직임에는 항상 의도가 담겨져 있다는 점이죠. 이걸 생각하고 이 장면을 다시 한번 봅시다.
マリナちゃんいるし、嫌なことばっかって思ってたけど、でも。
카메라의 의도가 보였나요? 시즈카가 부정적인 이야기를 할 때 카메라는 정적입니다. 픽스샷이죠. 시즈카도 아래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라는 말과 함께 카메라는 시즈카를 따라 올라갑니다. 상황이 희망적으로 변했다는 걸 카메라로 보여준 거죠. Panning, tilt, dolly 등 이런 수많은 카메라 움직임으로 애니는 관객들에게 감정을 전달합니다. 그럼 이 중 가장 중요한 샷은 과연 무엇일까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바로 픽스샷입니다. 어잉, 이건 무슨 소리죠? 픽스샷은 기본 중 기본 아닌가요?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결국에 픽스샷은 카메라가 가만히 있는 모든 영화의 토대 같은 샷이기 때문이죠. 무빙이 있는 화려한 샷들은 우리가 관객으로서 먼저 알아차리는 샷들입니다. 하지만 보이는 촬영만이 좋은 촬영이 아니죠. 물론 패닝이나 트래킹 같은 카메라 무빙으로 생동감이 넘치는 장면들을 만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카메라 무빙 사이 카메라를 언제 움직이고 언제 멈춰야 하는지 이해하는 감독들이 일류 감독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장면처럼 말이죠. 시선이 고정된 순간 관객들은 캐릭터들에게 더욱 집중하고 시간을 함께 느끼고 영화 속 세상을 조금 더 자세히 보게 됩니다. 마치 중요한 장면에 소리가 확 빠지는
How the fuck am I funny? What the fuck is so funny about me? Tell me. Tell me what's funny.
이런 오디오 연출을 카메라화 시킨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의도가 담긴 픽스샷보다 강력한 샷은 없죠. 그럼 오늘은 카메라를 언제 멈춰야 하는지 소름돋게 잘 알고 있는 애니인 타코피의 원죄가 픽스샷을 사용해서 불안감을 조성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들어가기 앞서 픽스샷을 강력하게 만드는 두 가지 요소들에 대해 얘기하고 싶습니다. 바로 화면 구성과 페이싱입니다. 카메라가 고정되면 관객들은 화면을 이루는 요소들을 구석구석 자세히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픽스샷에서는 화면 구성이 무엇보다도 중요해집니다. 타코피의 원죄 일 화에서의 예시를 봅시다. 이 장면은 트래킹 샷을 통해 마리나와 일진무리를 따라갑니다. 마리나가 세상의 중심인 것처럼 촬영과 화면 구성을 했습니다. 시즈카는 이 다음 장면에 나옵니다. 생동감 있게 움직였던 전 장면과 다르게 시즈카는 픽스샷으로 촬영됩니다. 여기서 모든 연출은 마리나의 전 장면과 대비됩니다. 화면 중심에 위치되어 있던 마리나와 달리 시즈카는 화면 구석으로 박아두었죠. 카메라 위치가 전환되면서 아이돌 마냥 카메라 쪽으로 고개를 돌렸던 마리나와 달리 시즈카는 프레임 밖을 쳐다보고 있습니다. 안정감을 주는 정면인 마리나와 달리 측면으로 그려진 모습이죠. 조명도 자연광을 받아 밝은 마리나의 모습과 달리 시즈카는 그림자에 파묻혀 있습니다. 움직였던 카메라를 한번 정지시키면서 이이노 신야 감독은 학교폭력의 피해자인 시즈카에게 이입할 수 있는 시간을 관객들에게 부여해줍니다. 이런 구성을 통한 샷들은 일 화에서 반복되는 시즈카만의 샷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샷, 그리고 이런 샷. 모두 시즈카의 불행함과 두려움에 떨고 있는 모습을 강조시킨 구성이죠. 카메라를 가만히 두면서 표정, 행동, 그리고 샷의 분위기에 더 집중할 수 있는 순간을 만들어준 거죠. 이런 식으로 픽스샷은 잘 구성되면 캐릭터들의 표정과 감정을 효과적으로 전달해주는 장면이 될 수도 있습니다. 타코피의 원죄의 키 감정은 바로 두려움입니다. 클로즈업 같은 작은 샷 사이즈를 사용해 표정에 이목을 집중시킵니다. 여기서도 카메라는 몰입을 깨지 않게끔 가만히 있죠. 이런 연출들은 타코피의 순수한 행동들을 생동감 있게 카메라 무빙으로 표현되는 장면들과 강하게 대비되면서 타코피의 원죄 특유의 꺼림직하고 불안한 분위기를 조성합니다. 이런 불안한 분위기를 조성하는 또 하나의 방법은 페이싱을 통해서입니다. 편집의 리듬감이죠. 픽스샷이 정적인 만큼 컷의 지속시간을 오래 끌고 가면 갈수록 불안한 분위기와 긴장감이 조성됩니다. 컷이 지속될수록 관객들을 불안하거나 보기 힘든 장면에 가두어 둘 수 있기 때문이죠. 영화에서의 극단적인 예시를 간단하게 보여주자면 하네케 감독의 천구백구십이 년도 영화인 베니의 비디오의 장면입니다. 여기서는 주인공과 어머니가 살인을 하고 해외로 도망가 있는 장면이죠. 샷의 지속시간을 불쾌할 만큼 오래 끌고 가서 어머니가 느끼는 심리적 불안감을 강조시킵니다. 이런 느낌을 타코피에서 잘 살린 장면은 시즈카의 극단적 선택 장면입니다. 여기서는 빙글빙글 돌아가는 스즈카의 시체가 멈출 때까지 컷이 지속됩니다. 왼쪽 구석으로 시즈카를 몰아넣은 구성, 어두운 그림자, 어지러운 방, 상황을 이해 못하는 타코피의 모습, 이 모든 미장센적 요소들이 시즈카의 충격적인 모습과 합해지면서 견디기 힘들 정도로 불쾌한 장면을 구성시킵니다. 타코피의 원죄는 이 프레임을 의도적으로 오래 지속시켜서 받아들이기 어려운 상황을 관객들에게 억지로 집어넣죠. 간단하지만 정적만의 긴장감으로 충격을 만들어낸 대단한 연출입니다. 이런 식으로 타코피의 원죄는 여러가지 샷들을 섞어서 사용해 리듬감을 만들어 불안감을 만들어냅니다. 가장 눈에 띄는 장면은 타코피가 시즈카로 변신한 장면입니다.
이 장면에서는 여러 샷과 무빙 중 픽스 샷을 섞으면서 긴장감을 높입니다. 이 시퀀스의 편집 속도와 샷 리스트는 배울 점이 많다고 생각이 듭니다. 첫 장면은 타코피가 화해를 위해 뛰어나가는 장면입니다. 아무것도 몰라서 벅차오른 타코피를 찍을 때는 스테디캠을 사용한 듯한 카메라가 눈에 띕니다. 신나게 타코피를 따라가죠. 반대로 상황을 알고 있는 시즈카와 마리나의 샷입니다. 둘은 타코피의 순수함에 이질감을 느낀 듯 픽스 샷이 기울어져 있는 각도인 더치 앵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음 타코피가 화해를 시도할 때 카메라는 움직이면서 편집의 리듬감 또한 놀라가죠. 타코피가 순식간에 맞았다는 걸 강조시켜줍니다. 이후 타코피가 뺨을 맞았다는 걸 인지하면서 다시 픽스 샷의 템포가 느려집니다. 타코피의 행동도 카메라처럼 살짝의 정적을 유지하고 돌면서 상황의 의외성과 관객이 느끼는 불안감을 강조시켜줍니다. 분위기가 우울하게 확 바뀌죠. 다음 진행될 장면들의 분위기를 닷처럼 고정시킵니다. 이 긴장감 넘치는 분위기를 조성시킨 이후에야 이인호 감독은 괴롭힘의 무서움을 강조시키는 카메라 무빙을 진행시킵니다. 실사감을 올려주는 느린 템포에 옆으로 따라가는 long take tracking shot이라든지 마리나의 움직임을 따라가서 위험 요소로 연출하는 무빙이라든지 분위기와 의도가 완전히 다른 카메라 무빙들 사이 헉하고 느끼는 변환점을 넣어줌으로써 이인호 감독은 이질감 없이 관객의 몰입도를 올려줍니다. 상반되는 캐릭터들 사이 대단한 완급 조절이죠. 비슷하게도 이런 템포 조절은 코믹한 요소로도 쓰입니다. 이 씬은 타코피가 시즈카에게 마리나와 다퉜냐고 물어보는 장면입니다. 여기서는 이인호 감독은 어이없어하는 시즈카의 반응이 담긴 픽스 샷을 빨리 편집하지 않고 냅둡니다. 넘어가야 할 것 같은 장면의 컷이 계속되면서 시즈카의 어이없는 감정들은 코믹하게 전달시켜주죠. 이는 사실 코미디 애니에서 자주 쓰입니다. 이건 일상 삼 화의 장면입니다. 유코의 인사를 마이가 무시하는 장면을 코믹하게 풀어내는 장면이죠. 트래킹으로 유코를 따라 움직였던 카메라가 유코와 함께 멈추면서 뻘쭘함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움직였던 카메라가 멈추면서 나오는 분위기 반전이 웃음을 자아내죠. 사실 일본 영화 역사적으로 모든 일본 영상인들이 공부했을 오즈 야스지로 감독의 영화를 보면 카메라 무빙이 아예 없습니다. 카메라를 내려두고 인물들을 관찰하는 듯한 예술적인 화면 구성을 하는 long take fix shot인 타타미 쇼트, 또 사건과 연관이 없는 장면들을 픽스 샷으로 보여주면서 다음 장면을 위한 페이싱을 조절해주는 필로우 쇼트 같은 픽스 샷을 사용하면서 특유의 분위기를 만들어 나갔죠. 어떻게 보면 카메라 무빙에 제한이 있을 수밖에 없었던 애니와 잘 맞는 연출 스타일의 거장이 있었던 만큼 애니라는 장르 안에서 이런 샷들의 디테일이 생기고 진화되는 건 당연할 수도 있겠네요. 타코피의 원죄 관련해 할 얘기는 훨씬 많긴 합니다. 개인적으로 굉장히 재밌게 봤고 배울 점도 너무 많았다는 생각이 드는 애니였습니다. 특히 사운드 얘기는 또 다른 영상이 될 수 있을 만큼 풍부하면서도 창의성이 넘쳤죠. 이 영상에서 예시로 든 촬영 스타일은 육 화 동안 계속됩니다. 카메라의 의도를 생각하면서 다시 보면 정말로 재밌는 재시청 경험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